안녕하세요, 오보입니다. 저는 자동차를 컨텐츠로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네, 벌써 겨울이 사그러들기 시작하는 2월입니다. 겨울이 가기 전 부산 사람인 저는 평창에 가가지고 어찌어찌 눈을 감아왔습니다만 이 아름다운 풍경에는 이면이 있습니다. 아름다움이 있으면 더러움도 있는 법. 설날에 연휴라고 맛있는 음식 잔뜩 먹고 살이 쪄서 속상하게 되는 것처럼 눈이 이쁘다고 구경하면서 싸돌아다니다가 이렇게나 오염되어 버린 슴식이입니다. 오늘은 슴식이 목욕입니다. 셀프 세차를 3번 경험해본 세린이로서 느끼고 깨달은 셀프 세차 요약 및 겨울철 주의사항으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바닥에 얼음이 있을 경우가 꽤 있으니까 미끄럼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고무장갑 안 끼면 진짜 얼어 뒤집니다. 처음에 얕봤다가 뒤질 뻔했습니다. 이제 세차 얘기입니다. 아, 잠깐만, 전기차가 아니시라면 오자마자 본네트를 열어가지고 열을 식혀주세요. 그러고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고압수를 차량의 위에서부터 아래로 방아쇠를 반드시 당겨서 쏴줍니다. 네, 밑에도 이렇게 꼼꼼히 해주세요. 고압수 후에 버블폼을 쓸 때는 꼼꼼히 묻힌다고 생각 말고 위를 향해 분사하면서 차를 도세요. 꼼꼼히 하려다가 시간 다 갑니다. 제가 그랬어요. 세 번째인데 또 그랬어요. 멀리서 쏴주시면서 전체적으로 뿌려주시면 돼요. 네, 밑에질 하실 때도 위에서부터 아래로 쓱싹쓱싹 닦아주면 됩니다. 천장에 손이 안 닿으신다면 세차장 내에 있는 길다란 브러쉬를 사용하세요. 웬만하면 있더라고요. 자잘자잘한 틈새도 세차 브러쉬로 문대주면 좋습니다. 근데 아빠는 제 소중한 어플리케이터를 갖다가 쓰고 있네요. 이렇게 남은 거 다 부어버리는 거 누가 기스난다고 하지 말라고 했었는데 제가 발견했을 땐 이미 늦었었습니다. 고압수로 헹굴 때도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거 완전 국룰이에요. 국룰. 그렇게 다 헹궈줬으면 여기서는 끝! 매트 세척 진공 건조기가 있는 세차장이면 매트도 씻어주면 돼요. 그 매트 발 닿아있는 부분을 밑으로 해서 넣어주면 되고, 이거는 통상적으로 기본요금 얼마부터 이런 건 없는 것 같네요. 참고로 건조도 되는데 별로 건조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밑에서 동 하고 떨어집니다. 왜?
당긴다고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껴있는데 작동이 꺼질 때가 있거든요. 시간 다 돼가지고. 그런 경우에는 수동 통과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꾹 누르고 있으면 돼요. 아이고, 카메라 무빙 죄송합니다. <laughs> 이제 차 물기 닦고 광택, 그리고 실내 청소기 돌리기. 자, 물기를 닦을 건데요. 저렇게 위에서부터 아래로 유리부터 닦아주면 됩니다. 방걸레질 하듯이 뻑뻑뻑 닦는 게 아니고 텁 하고 덮어가지고 스르륵 하고 지나가면서 물기를 닦아주시면 돼요. 이상한 팁 아닌 팁을 드리자면 <laughs> 제가 약간 세차 초보인 게 티가 났나 봐요. 내가 이상하게 하면 옆에서 이제 막 세차 열심히 하시는 분들 와가지고 뭐 조금씩 조언을 해주시더라고요. 저 때도 네, 와서 조언해 주시고 떠나셨어요. <laughs> 그런 거를 잘 새겨 들으세요. 와이퍼 올려주시고 유리부터 닦으라고 하고 가셨어요. 나도 세차를 이제 뭐 3번 정도 하긴 했지만은 이게 막 그렇게 자주자주 가고 막 그런 거 아니면 뭐 한 번씩 이렇게 막 깜빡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하하하하. 아무튼 열심히 닦아주고 실내 청소기도 밀어주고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기본 요금 이런 건 없어요. 추가적으로 페인트 클렌저라는 제품이 있는데 저는 그걸 사용해가지고 남은 얼룩들을 이제 제거를 했습니다. 그냥 짜가지고 엄청 문대시면 지워져요. 전 이게 진짜 좋아가지고 계속 잘 쓰고 있습니다. 깨끗해졌죠? 그리고 버핑 타월과 detailer를 사용해가지고 차를 코팅해 줄게요. 아니, 그러니까 코팅 작업을 해줄게요. 네, 그냥 꼼꼼하게 닦고 뿌리시고 닦고, 아예 뿌리고 닦고 뿌리고 닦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엔진 클리너 이런 거 있으시면 본네트 열어가지고 뿌리고 닦아주시면 또 좋죠잉. 뭐 겸사겸사 청소하시는 거죠. 아무래도 세차하는 게 세린이 기준입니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게 다 세린이 기준이에요. 그냥 이제 가볍게 이렇게 저렇게 할 수 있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좀 숙련자분이 주변에 계시면 되게 불편한 거 봐요. <laughs> 많이 도와주시더라고요. 제가 카메라로 다 담겨지진 않았지만 그 이후에도 막 계속 알려주시고 결국에는 막 직접 닦으시고 <laughs> 되게 감사했었습니다. 아무튼 세차 끝! 아, 그리고 아빠가 드레싱이라는 제품으로 실내도 이렇게 닦아가지고 엄청 반들반들한 거 보이셨죠? <laughs> <laughs> 바닥 안 닦았나? 그 시트 바닥.
시트 바닥이 씻은 거잖아.
아니, 이거. 차 시트 바닥.
대충 안 됐는데.
오케이. 나 카메라고 챙겨야 되는데. 차 잠그지 마리. 잠그지 마리. 네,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